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얘들아 안녕. 오늘의 삼오늘. 자, 우리 이번 주 마지막 삼오늘 오늘도 함께 우리가 기도로 시작하자. 살아계신 하나님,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복의 근원으로 전도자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제 생각, 마음, 잠재의식, 무의식, 영혼 깊은 곳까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한 주간도 정신 차려라 라는 성취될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제가 와도 문제가 아닌 행복자로 서게 해주세요. 문제 없는 예배자의 축복 누리게 해주세요. 아무것도 문제 삼지 않는 승리자의 여정 걸어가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유월 자, 십구일 토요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 제목은 정신 차려라. 정신 차리고 그리스도 붙잡고 예배 속으로 들어가는 거야. 자, 우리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우리가 함께 합독해보자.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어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자, 오늘 우리가 누릴 말씀은 나는 승리자다. 이미 결론이 나 있다. 하나님께서 내 여정을 책임지신다. 그래서 문제가 있어도 문제 삼지 마라. 문제 삼지 마, 얘들아. 우리에게는 절대적인 축복이 있어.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은 뭐냐? 모으는 자. 우리가 함께 모여서 말씀 듣고 함께 모여서 기도할 때 우리에게 영적인 힘이 임하는 거야. 보좌의 축복이 임하는 거지. 자, 그러면 모았어. 이제는 흩어지는 자. 우리가 그냥 흩어지면은 패배하게 돼 있어. 근데 우리 함께 모여서 힘 받고 이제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흩어졌을 때 흑암 권세 완전히 무너진다. 알겠지, 얘들아? 경기남부 지역의 재앙이 완전히 꺾이는 거야. 우리가 이제 그 축복 속에서 이제는 그것을 남기는 거지. 우리가 위에서 주신 복음을 받았어. 그 바톤을 이어받았어. 이제 그 바톤을 또 우리 후대들에게 넘겨주는 거야. 알겠지, 얘들아? 나는 승리자다. 그 축복을 누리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를 전사님이 기도할게. 자, 그럼 오늘 주신 말씀 가지고 깊은 묵상 속에서 내게 주신 깨달음을 한번 찾아보자.
일. 그리스도, 삼. 하나님 나라, 팔. 성령 충만. 더 필요한 게 있나요? 복음으로 시작해 그 내용을 찾고 내 힘이 아닌 주가 하시는 인도를 받는 렘넌트.
자, 전사님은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붙잡았냐면 아무것도 문제 삼지 마라.
왜냐? 나는 이미 승리했다. 아멘. 우리는 이미 승리했어. 자, 기도해보자. 하나님, 아무것도 문제 삼지 않게 내가 이미 승리했다는 확신 가지게 해주세요. 아무것도 문제 삼지 않게 내가 이미 승리했다는 확신 가지게 해주세요. 자, 우리 전도해볼까? 우리가 전도 대상자를 적는 거야. 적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알겠지, 얘들아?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안녕!